여러분, 제가 오늘 이 후라이팬 코팅 살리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주방 집기 중에 하나가 바로 후라이팬입니다. 후라이팬. 계란 후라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볶고 지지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요리를 시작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게 바로 요 후라이팬이죠. 후라이팬. 그래서 이 후라이팬을 많이 자주 사용을 하다 보니까 대부분 처음에 샀을 때는 코팅이 막 엄청나게 잘 돼 있는데 쓰면 쓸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코팅이 벗겨져 가지고 계란 후라이 하나만 하려고 해도 막 그냥 다 붙어. 아 뭐야, 기름을 덜 둘렀나 막 이런 생각하면서 이 후라이팬이 코팅이 문제네 뭐네 뭐네 이런 경우를 대부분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 벗겨진 후라이팬 코팅 손쉽게 다시 복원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 여러분, 집에 이렇게 유통기한이 지난 우유들이 이렇게 존재하잖아요. 이 우유로 후라이팬을 코팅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코팅할 후라이팬을 이렇게 준비하고 요 그냥 우유를 부어주세요. 이렇게 우유를 부어주신 다음에 불을 켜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불을 켜신 다음에 우유를 후라이팬으로 끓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여러분, 이렇게 우유가 끓잖아요. 이때 약불로 이렇게 줄여주세요. 이제 은은히 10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잘 보셨나요? 이처럼 후라이팬에 우유만 넣고 약불로 한 10분 정도만 끓이면은 후라이팬 코팅이 다시 됩니다. 물론 처음에 샀을 정도로 완벽한 코팅이라기보다도 단기적으로 코팅을 되살리는 방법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을지도 모르겠네요. 우유가 가지고 있는 이 성질 때문에 후라이팬 자체가 유막 코팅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유를 후라이팬에다 끓이시면은 단기적으로 이렇게 유막 코팅이 되기 때문에 다시 1년, 2년을 사용하지 못하더라도 아, 이 후라이팬 이대로 버릴 순 없다, 조금 더 써야겠다, 이럴 때 이 우유로 응급처치를 이렇게 사용하시면 최소 2, 3개월 정도는 후라이팬을 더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영상은 우유로 간단하게 후라이팬 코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